체리툰. 안녕하세요, 체리예요. 봄이라 그런가 아직도 그 생각을 하면 토 나옵니다. 작년 봄 제 옆분단에는 제일 친한 친구가 앉아 있었어요. 그 뒤에는 반 남자애가 앉았는데 제가 옆을 보면 둘이 바로 보이는 구조였죠. 어느 날 친구랑 수다 떨려고 그쪽을 보는데 야 지우야, 이것 봐. 얼, 그놈이 꽃받침하고 아련하게 친구를 쳐다보는 거예요. 눈빛이 미친 듯이 느끼해서 소름 돋았습니다.
야, 체리, 왜 불렀어?
귀여워.
으악! 그게 그 뒤로도 그 남자애가 지우를 쳐다보길래 박지우!
왜?
쟤가 자꾸 너 쳐다보는데?
뭐?
귀여워.
아!
난 저런 애 딱 질색이야.
야 지우야! 그렇게 서베스찬의 짝사랑은 끝난 듯 했습니다. 일주일 뒤 매점에 갔는데 똑! 지우가 그 남자애랑 같이 붙어있는 거예요. 서베스찬은 도망치는 지우의 모습을 보고
도망가는 것도 귀여워.
지우한테 더 반해서 꾸준히 고백했고 계속되는 서베스찬의 고백에 지우도 서서히 마음이 바뀌었다고 해요. 와, 남녀 관계는 아무도 모른다더니 그 말이 사실이네요.
귀여워.
이번에는 소름 끼치는 사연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. 한 달 전 제 사촌 언니에게 있었던 일입니다. 언니가 2주 동안 지방 출장을 마치고 자취방에 돌아온 날이었죠. 아, 힘들어. 들어가서 맥주나 까야겠다. 바로 그날, 집 앞에서부터 뭔가 오싹한 기운을 느꼈다고 해요. 보기엔 평소와 다름없어 보였지만 뭔가 달랐다고 해요. 방 안엔 평소보다 싸늘한 공기가 가득했고 이상한 소리가 희미하게 들렸다고 합니다. 그 수상한 소리의 정체는 바로 이건 꺄! 에어컨 켜고 출장 간 것이었습니다. 2주 동안 에어컨을 켜고 갔다면 전기세가 많이 나왔겠네요. 와, 불쌍하다.